할렐루야. 올 한 해 동안에도 우리에게 영원한 말씀으로 능력과 생명을 주신 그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선포하며 찬양합시다. 풀이 풀이 마르고 꽃이 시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풀이 마르고 풀이 마르고 꽃이 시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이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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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며 풀이 풀이 마르고 꽃이 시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할렐루야. 풀이 마르고 풀이 마르고 꽃이 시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을 믿는 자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행하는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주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목소리를 선포할까요? 주의 교회는 주의 교회는 영원해. 주의 교회는 주의 교회는 영원해. 주의 교회는 주의 교회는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할렐루야. 주의 영광 주의 영광은 영원해. 주의 영광은 주의 영광은 영원해. 주의 영광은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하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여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하게 기도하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 이름 다 외치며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하게 기도하네. 기도하네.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주님께. 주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 할렐루야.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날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 은혜로 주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 기도하네. 시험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 기도하네. 기도하네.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주님께 주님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기를 이 땅에 이루어지 주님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기를 이 땅에 이루어 선포합시다. 모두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모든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모든 나라 주께 모든 권세 주께 모든 영광 영원히 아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기를 이 땅에 이루어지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기를 이 땅에 한 번 더 주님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기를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하는 중등 청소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죠? 오늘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는 주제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가장 믿지 않는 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어트 할 거예요 라는 말입니다. 여학생들은 외모에 관심이 많아서 예뻐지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다이어트죠. 그래서 전도사님에게 가끔 와서 전도사님, 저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예요. 그래서 살 빼서 예뻐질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도사님은 이 이야기를 절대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을 하고 다이어트에 성공한 친구들을 단 한 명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이어트를 한다면서 찬양팀 회식할 때 와서 맛있게 치킨 먹고, 모임을 할 때 와서 피자도 맛있게 먹고, 배고프다면서 전도사님 떡볶이 사주세요 라고 해서 떡볶이도 맛있게 먹습니다. 그렇게 운동선수 마냥 맛있게 먹는 것을 보면 궁금해서 질문을 합니다. 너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냐? 그러면 두 번째로 믿지 않는 거짓말을 하죠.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할 거예요. 이리 신광교회 중등 청소년국에서 삼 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이 말을 하고 나서 다이어트에 성공한 친구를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이완천 시인의 시가 하나 있습니다. 먹지를 말던가 말하지 말던가 이러나 저러나 네 입이 문제다. 네. 말을 하지 말던가 먹지를 말던가 둘 중 하나를 해야겠죠. 정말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살이 빠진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자신이 다이어트 했다는 것을 나타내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오히려 질문을 합니다. 살 빠졌니? 이렇게 우리의 삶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더 힘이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면 말은 힘을 잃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시 이렇게 신앙생활에서도 말보다 행동이 힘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야고보서는 행함을 강조하는 성경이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는 구절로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행함을 강조하는 이 야고보서에 한 가지 의문점이 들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다고 했는데 왜 야고보서는 행함, 행동을 강조하는 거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했는데 왜 행동을 강조하는 걸까? 야고보는 다른 말을 하는 것일까? 아니면 바울이 틀린 말을 한 것일까? 이런 의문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야고보는 서로 다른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는 믿음은 단순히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면 그 이후로 구원을 받은 사람답게, 즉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까지 바울의 믿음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잘 보면 핸드폰을 바꿔준다는 아버지의 말을 믿으면 여러분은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으면 믿음에 대한 행동으로 나타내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의 이 믿음을 구원을 받는다는 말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믿음을 단순히 자신을 믿는 신념과 또한 종교적인 의식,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에 참여하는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사람답게 하는 행동, 삶은 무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가 생기고 예수님을 잘 믿는다, 경건한 사람이다 말만 하는 사람들에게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서 야고보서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를 수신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스스로 경건하다고 말하며 자화자찬하는 사람들이 있었나 봅니다. 다 같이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야고보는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행함이 없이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생-, 속이는 행동이다. 그렇게 경건하다고 하는 것, 경건을 행하는 것은 참된 경건이 아니다. 헛된 경건이다. 의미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게 너희가 경건한 척 살아가는 것은 헛된 것이라며 야고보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경건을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야고보가 말한 하나님 앞에 좋은 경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고아와 과부는 당시에 사회적 약자로 도움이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도와줌으로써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세속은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살아가는 곳을 뜻합니다. 물들지 않는다는 것은 흠이 없고 비난할 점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사람, 그들에게 물들지 말고 흠이 없게, 또한 비난할 점이 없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을 따르는 것이죠. 이 말을 종합해보면 결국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은 참된 경건이 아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헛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자신이 거룩하시니 너희 또한 거룩하라라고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야고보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경건이라고 야고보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믿음을 오해하고 행동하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바울은 참된 경건을 알려줍니다. 말뿐이고 종교적인 의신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자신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알-, 나타냅니다. 야고보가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는 삶으로 나타냅니다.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아감으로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만 하는 거짓 경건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삶으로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나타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말씀을 잘 지키고 있습니까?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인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참된 경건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죠. 작은 것이라도 희생할 줄 알고 실천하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중학생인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생각을 중학생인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라는 생각으로 바꿔야 합니다. 변화시켜야 합니다. 얼마 전 한 프로그램에서 어린이들이 작은 것을 모아 기부하는 그리고 편, 편지를 쓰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창한 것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고사리 손으로 자신의 것을 모아 기부하고 편지 썼던 그 어린 아이들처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된 경건입니다. 다이어트를 한다고 말만 하는 사람은 다이어트를 한 사람이 아닙니다. 실제로 식단 조절을 하고 운동을 함으로써 살을 뺀 사람이 다이어트를 한 사람들이죠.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로 아무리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 말은 힘을 잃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아무리 해봤자 그것은 헛된 것이고 헛된 경건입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될 때 그 말은 비로소 힘을 얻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살아갈 때 내가 한 그 말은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말로만 내가 가진 믿음을, 그리스도인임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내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사랑하는 중등 청소년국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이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또한 실천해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믿고 그의 말씀대로 살아감을 나타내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삶으로 믿음을 나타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말만 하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행동으로 믿음을 나타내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고 사랑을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